네, 단도직입입니다. BMW 840i 그란 쿠페 단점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저는 이 부분이 먼저 눈에 띄더군요. 자, 도어를 열었을 때 frameless 도어죠. Frameless 도어들의 특징, 도어의 예각이 날카롭게 드러납니다. 이런 부분 차체를 아름답게 쿠페 디자인으로 하기 위해서 frameless 도어를 적용했고요. Frameless 도어를 적용하다 보니까 이 운전석 도어의 끝이 날카롭게 드러나는 것을 피할 수는 없는데요. 이런 부분들이 주변을 함께 달리는 보행자나 오토바이 탑승자들에게 상당히 위험한 요소가 되겠죠. 문을 열고 가는데 갑자기 누가 와서 부딪힌다고 한다면 이런 그 예각이 드러나는 부분들은 상당히 치명적인 상처를 주게 됩니다. 디자인을 예쁘게 하다 보니까, 쿠페 디자인을 하다 보니까 이런 도어 디자인을 택하게 된다는 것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긴 합니다만, 또한 분명한 것은 이런 날카롭게 들어가는 예각이 안전에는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 또한 분명한 사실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부분이 있는데요. 뒷도어 역시 frameless 도어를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창틀이 없죠. 그래서 창틀을 둘러싸고 있는 이 라인이 끊길 이유가 없겠죠. 물론 호프마이스터 킥을 이루는 이 라인이 끊기는 부분은 어쩔 수 없다 싶습니다만, 이 윗부분에 오다 보면 이 부분에 단차가 있습니다. 끊겨 있습니다. 이 부분을 왜 하나로 이어놓지 않고 끊어놨는지요. 물론 크게 문제될 것 없는 아주 사소한 문제라고 할 수 있겠죠. 네, 트렁크를 보시면 상당히 깊고 깊숙한 그리고 넓은 트렁크를 만날 수 있는데요. 트렁크 안쪽에 보면 맨철판이 그냥 드러나 있습니다. 1억 원이 훨씬 넘는 고가의 차량인데요. 최고의 프리미엄 스포츠카라고 볼 수 있는데, 이런 트렁크 위에 맨철판이 드러나 있는 부분 좀 보기에 껄끄럽습니다. 물론 맨철판이 정돈은 잘 되어 있어요. 날카롭게 드러나 있는 나사들도 없이 정리를 잘 해놨습니다만은 그래도 맨철판을 보는 소비자들의 마음은 그렇게 편치는 않겠죠. 이 부분, 이 트렁크 윗부분 덮어놓는데 그렇게 큰 비용이 드는 것도 아니지 않겠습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소비자들의 심기를 관리하는 차원에서라도 이 트렁크 윗부분 맨철판이 보이지 않도록 좀 덮어놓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자, 킬로미터 per hour, 시속을 킬로미터로 표기했는데 그 아래 mile per hour, 마일 단위로 표기를 따로 하고 있습니다. 굳이 저럴 필요 있을까요? 킬로미터 마일을 같이 표기하는 것은 쓸데없는 짓 아닌가 싶습니다. 필요하다면 계기판 세팅을 통해서 킬로미터를 택할 건지 마일을 택할 건지 단위를 조절할 수 있게 해주는 게 낫지 않을까 싶고요. 저렇게 킬로미터와 마일을 함께 표시하는 건 의미 없는 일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고급 스포츠카에 저런 부분들 좀 없어 보이죠. 계기판에는 하여튼 필요한 정보를 아주 심플하게 보여주는 게 필요하죠. 킬로미터, 마일 한꺼번에 표기하는 거는 좀 비효율적인 표시 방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리터 per 100km도 그렇습니다. 연비 표시를 지금 리터 per 100km로 표시를 하고 있는데요. 한국에서는 킬로미터 per 리터에 소비자들이 익숙하죠. 리터 per 100km로 표시를 하게 되면 사람들이 순간적으로 좀 헷갈리게 되고요. 때로는 착시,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해서 계기판의 연비 표시 방식도 킬로미터 per 리터로 소비자들이 좀 더 쉽게 알 수 있도록 표기를 하는 게 맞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340i 시승할 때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밝은 컬러의 가죽 시트, 밝고 환한 실내 분위기를 연출하는 데는 상당히 좋습니다. 개인적으로도 이렇게 밝고 환한 실내 분위기 참 좋아하는데요. 하지만 내가 이 차를 산다고 한다면, 내 돈 주고 산다고 한다면 이렇게 밝은 컬러는 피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쉽게 때가 타고 쉽게 오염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계속 두고두고 오랫동안 타야 되는 차, 내 차라고 한다면 좀 다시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이 아닐까 싶어요. 이 차도 지금 보면 시승차로 나와서 얼마 되지 않는 차임에도 불구하고 이 신체 접촉 부분이 많은 허벅지 옆 부분 같은 경우에는 때가 좀 타 있습니다. 관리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얘기죠.